망했습니다. <laughs> 네, 적어왔습니다. <laughs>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 같고 솔직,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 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저에게 대학 삼 부는 이 가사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의 세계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아이고, 울어서 <laughs> 죄송해요. 하나님의 세계와 같은 이곳에서 여러분들을 만났던 것, <clears throat> 그리고 이 년 동안 함께할 수 있었던 것은 저에게 참으로도 큰 선물이었습니다. 어, 너무나도 감사하고 어, 제가 기억나실 때마다 어, 기도해 주세요. 예수님 닮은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위해서 한번 한번 이렇게 좀 모이시고 압사당하지 않도록 적절한 거리 유지해 주세요. 있을 때 잘해래, 잘하라 이런 말 있습니다. 있을 때 잘하자. 희한하죠. 사람이 떠날 때 되면 참 전도사님 함께 있는 동안 저도 물론 좀 많이 또 못해준 것도 많고 한데 정말 후회가 됩니다. 그래서 어, 정말로 진심으로 이후의 모든 시간, 남은 시간 동안 기도의 보좌에서 중보하는 관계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전도사님 모든 사역과 또 앞으로 모든 관계, 건강, 그리고 또 고향에 계신 아버지, 부모님, 그리고 대학 이 부, 삼 부에서 열심히 또 사역하고 했던 모든 그런 것들을 하늘의 상급으로, 하늘의 귀한 것으로, 땅에 기름진 것으로 반드시 채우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이 전도사님 삶 가운데 더하게 해달라고, 그리고 몸은 떠나 있지만 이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는 전우이여 그리스도의 군대인 줄 믿사오니 기도의 보좌에서 만나겠습니다. 주님 중보의 자리에서 만나겠습니다. 주님 전사님 축복하시고 함께 하시라고 같이 한번 우리 한번 기도하고 저희 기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전사님 붙드시고 아버지 역사하셨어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참 사역하셨던 주님 에베네셀 하나님 아버지, 임마누엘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이레 하나님 아버지, 전사님 삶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셨던 주님 진정성과 진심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나가던 모든 시간들 몸은 떨어지지만 그곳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보좌에서 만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시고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 함께 하나님 나라 꿈꾸며 돌아가는 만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대학 삼부를 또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 나눔교회를 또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의 능력이 굳건히 전사님의 삶을 붙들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크리스마스 별이 되고 함께 있을 때 더 사랑하지 못하였으며 우리가 또 기억하고 지금 있는 관계에 하나님께 주신 사람인 줄 알고 또 감사하게 소망하는 모든 청년들에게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